산업혁신 인재성장지원 해외 연계 사업은 해외 우수 연구기관과 협력하여 글로벌 혁신 인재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본 사업은 최대 1년 이내의 해외 파견 공동연구 또는 해외 선도 기업에서의 인턴십을 지원합니다. 미래자동차, 첨단 소재, 로봇, 차세대 반도체 등 10대 혁신성장 관련 사업 관련 해외 연구를 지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외 파견 연구 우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1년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젝트에 선발되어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 다녀온 조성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산업혁신 인재성장지원 사업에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었나요?
사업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박사과정을 마친 후 조금 더 깊이 배워보고 싶은 학문적 열정과 해외 경험을 통해 시야를 넓히고 싶다는 개인적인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글로벌 환경에서 연구하면서 다양한 시각을 배워서 적용해 보고 싶었습니다. 해외 네트워크를 형성해 글로벌 연구 커뮤니티와 연결된 기회이기도 했기에 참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해외 파견 연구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해외 파견 연구 과정은 파견 기간에서 제 연구와 관련된 여러 주제를 제안받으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도 있었지만 매주 연구 성과를 공유하는 세미나는 반드시 진행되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환경 덕분에 꾸준히 연구를 이어갈 수 있었고 그 결과 SCI급 논문 2편을 게재하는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완화된 후에는 연구실 동료들과 여행이나 회식을 즐기면서 연구 외적인 모임을 갖기도 했고 기간 내 포닥 모임 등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었습니다.
해외 파견 연구 사전 교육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사전 교육은 비자 발급 일정 때문에 파견 시작일이 지연됐음에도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진행되었습니다. 파견 기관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관련 논문들을 제공받았고 미리 연구 주제와 관련된 지식을 쌓을 수 있었고 바로 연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필요한 기술을 미리 학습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사전 준비 과정 덕분에 현지에서의 연구 적응 시간을 줄이고 효과적인 연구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해외 파견 연구 기간 및 연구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네, 해외 파견 연구 기관은 하버드 대학의 School of Engineering and Applied Science라는 단과대학으로 이 단과대학 내에 새롭게 지어진 첨단 건물에서 연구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현대적인 연구 환경을 갖추고 있었는데요. 연구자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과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환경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연구한 주제는 제1형 당뇨 환자들을 위해 자동으로 인슐린을 투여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파견 기간은 병원 및 다른 대학들과 협력하여 환자들의 데이터를 공유받았고, 저는 이를 기반으로 환자의 활동 상태를 분석해 언제, 얼마나 인슐린을 투여하면 최적일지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현재 교수로 재직 중이신데 학교나 연구실, 연구 내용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네, 현재 저는 전북대학교 화학공학부에서 전임교원으로 근무하며 공정설계, 공정최적화, 인공지능, 수소에너지 등 다양한 주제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는 주로 산업 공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파견기관에서 수행했던 연구인 제1형 당뇨 환자를 위한 인슐린 자동 투여 알고리즘 개발도 동료 연구자들과 파견기관의 지도 교수님과 지속적으로 협력하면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현재 진행 중인 연구 주제들을 기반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으며, 학생들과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 이론적 연구와 실험적 연구를 결합한 통합적인 연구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학에 어떻게 교수로 임용되었나요?
연구의 길을 걸어오면서 제 지도 교수님처럼 대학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지도한 학생들과 함께 연구를 수행하는 것은 제 오랜 꿈이었습니다. 해외 파견 연구 경험은 제 연구 역량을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이후 전문성을 더욱 강화시키려 노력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지금은 학생들과 원활히 소통하면서 다양한 연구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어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해외 파견 연구가 실무 또는 연구에 어떠한 도움을 주고 있나요?
네, 가장 큰 도움은 해외 우수 기관의 신진 연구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이를 제 연구실에 적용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파견 당시 배운 연구 문화와 효율적인 시스템은 연구실 운영에 큰 영감을 주었고, 현재 제 연구실 분위기와 운영 방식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도교수로서 학생마다마다의 강점과 연구 스타일을 이해하고 그에 맞춘 연구 지도를 통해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연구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생의 입장에서 연구를 진행할 때 어떤 방식이 가장 효율적인지, 그리고 어떤 환경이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연구를 촉진할 수 있는지를 배워 현재 제 연구실 운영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산업혁신 인재성장지원 사업 참여란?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중요한 촉매이자 불확실하고 때로는 힘들었던 포닥 생활을 다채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준 원동력이었습니다. 마치 바람이 강할수록 연은 더 높이 난다라는 말처럼 이 사업은 제가 미래에 대한 불안을 딛고 새로운 도전을 가속화할 수 있도록 든든한 바람이 되어주었습니다. 새로운 연구 환경에서의 도전과 다양한 경험은 제 시야를 넓혀주었고 연구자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순한 지원을 넘어 제가 나아가고자 하는 길을 더욱 빠르고 효과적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해준 소중한 촉진제와도 같은 경험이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 연구와 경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